네, 별똥이 아빠입니다. 자, 여기 화장대인데요. 사실 여기에 달력이 생겼죠? 디데이 달력. 별똥이가 이제 처음에 임신했다고 병원에서 알려줄 때 예정일 얘기해 주잖아요. 그거 기준으로 이제 45일이 남았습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디데이 달력이 계속 보일 것 같은데요. 자, 오늘의 동화는 세드릭 이야기입니다. 이거 원작자 보니까 프랜시스 호지슨 버넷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제가 응? 이거 읽은 것 같은데? 뭐지? 하면서 딱 봤더니까 저번에 우리 읽었던 세라 이야기 작가랑 같은 사람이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세라 이야기, 이번엔 세드릭 이야기 이러는데 어떤 이야기일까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세드릭 이야기. 이제 곧 8번째 생일을 맞게 될 세드릭은 엄마와 함께 미국에 살고 있는 총명한 아이랍니다. 아빠는 세드릭이 갓난아이일 때 돌아가셨어요. 세드릭의 아빠는 원래 영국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할아버지가 미국 여자인 엄마와의 결혼을 반대하자 미국에서 살게 된 거였죠. 어느 날 세드릭이 집에 낯선 손님이 찾아왔어요. 저는 드린코트 백작님의 변호사입니다. 백작님께서는 아드님을 영국으로 데려가길 원하십니다. 변호사의 말을 들은 엄마는 곰곰이 생각했어요. 잠시 후 엄마는 세드릭에게 물었어요.
세드릭, 영국에 계신 할아버지께서 널 만나고 싶으시다는구나. 네 생각은 어떠니? 저도 할아버지를 뵙고 싶어요.
세드릭의 말을 들은 엄마는 영국에 가기로 결정했어요. 세드릭은 이웃 사람들에게 작별 인사를 했어요.
영국에 계신 할아버지 댁으로 가게 되었어요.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
이웃 사람들도 세드릭과 헤어지는 게 너무나 섭섭했어요. 영국으로 가는 배 안에서 세드릭은 엄마에게 물었어요.
엄마, 할아버지는 왜 아빠랑 엄마의 결혼을 반대하셨나요? 할아버지는 네 아빠가 나보다 더 좋은 사람을 만나 결혼하길 원하셨단다.
엄마의 말에 세드릭은 고개를 갸우뚱하며 말했어요.
하지만 할아버지도 엄마를 보시면 반드시 좋아하시게 될 거예요.
엄마는 세드릭이 사랑스러운 듯 미소 지으셨어요. 배가 영국에 도착했을 때 세드릭은 엄마와 헤어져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세드릭, 엄마와 떨어져 살지만 네가 원한다면 언제든지 엄마를 만나러 갈 수 있단다.
변호사의 말에 세드릭은 씩씩한 얼굴로 말했어요.
좋아요, 엄마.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세요.
드린코트 백작의 집은 으리으리한 성 같았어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세드릭은 공손하게 인사를 했어요. 잘 왔다, 세드릭. 할아버지는 무뚝뚝한 얼굴로 대답했죠. 세드릭은 환하게 웃는 얼굴로 다시 말했어요.
이곳에 오기 전에 친구들에게 자랑을 많이 했어요. 친절하고 훌륭하신 할아버지를 뵈러 가게 되었다고요.
하지만 백작은 여전히 무뚝뚝한 얼굴로 세드릭을 바라볼 뿐이었어요. 자기가 반대한 결혼을 한 아들에 대해 아직까지도 화가 나 있었거든요. 식사 시간이 되자 세드릭은 할아버지를 부축하며 말했어요.
할아버지, 저를 붙잡으세요.
할아버지는 조금 놀란 듯 세드릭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그 미국 여자가 이 아이는 잘 기른 것 같군. 세드릭이 조그만 어깨에 한 손을 올려놓으니 그 옛날 아들과 함께 걷는 듯 했죠. 백작은 세드릭을 위해 방을 멋지게 꾸며주었어요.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너무나 기뻐요.
그 순간 백작의 무뚝뚝하던 얼굴에 웃음이 스쳐 지나갔어요. 그때 마침 마을의 목사님이 백작을 찾아왔어요. 목사님은 병에 걸린 불쌍한 아이 이야기를 했죠. 백작님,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치료할 돈도 없이 집세를 못 내 곧 거리로 쫓겨나게 생겼습니다. 목사님의 말을 듣고 있던 세드릭이 말했어요.
걱정 마세요. 저희 할아버지가 도와주실 거예요.
그러자 백작이 마지못해 대답했어요. 알았소. 이 비서에게 도와주라고 하겠소. 며칠 후 세드릭은 엄마를 만나러 갔어요. 오랜만에 만난 엄마의 얼굴은 무척 슬퍼 보였죠.
엄마, 무슨 일이 있으세요? 얼굴이 왜 그렇게 슬퍼 보이죠? 세드릭, 이 동네에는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이 많단다. 많은 사람들이 굶주림과 추위에 죽어가고 있어. 그런데 이 엄마는 그 사람들을 도와줄 수가 없구나.
엄마의 말을 들은 세드릭은 자신있게 말했어요.
엄마, 그런 일이라면 아무 걱정 마세요. 할아버지께 말씀드리면 분명 도와주실 거예요.
세드릭의 말에 엄마는 미소를 지어주었죠. 그러고는 아무 말 없이 세드릭을 꼭 안아주었답니다.
집에 돌아온 세드릭은 할아버지를 찾아가 말했어요.
할아버지, 엄마가 살고 있는 동네에도 가난한 사람들이 많대요. 그 사람들은 왜 할아버지께 도움을 청하지 않을까요? 사람들은 할아버지가 얼마나 좋은 분인지 모르나 봐요.
그 말을 들은 백작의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어요. 사실 백작은 그다지 친절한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남을 돕는 것도 좋아하지 않았죠. 하지만 세드릭의 말에 드린코트 백작은 살며시 웃으며 말했어요. 세드릭, 내가 그 사람들을 도와주마. 시간이 갈수록 백작은 세드릭의 사랑스러움에 빠져들었어요. 세드릭과 함께 정원을 산책하기도 하고 말 타는 법을 가르쳐주기도 했죠. 어느 날 두 사람이 산책에서 돌아왔을 때였어요. 집 앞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죠. 백작을 보자 사람들은 달려와서 인사를 했어요. 백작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는 백작님이 무서운 분인 줄만 알았습니다.
사람들이 하는 말에 백작은 기분이 좋아져서 대답했어요. 또 어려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찾아오시오. 세드릭은 할아버지가 정말 자랑스러웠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변호사와 이야기를 나누던 백작이 깜짝 놀라 소리쳤죠. 뭐라고? 내 손자가 또 있다니. 아니, 그게 무슨 말인가? 자기 아들이 백작님의 손자라고 하는 여인이 나타났습니다. 백작은 곧 그 여인을 불러오게 했어요. 그 이야기를 들은 세드릭은 갑자기 슬퍼졌죠. 아빠가 엄마 말고 다른 사람을 사랑했다는 걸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거든요. 세드릭, 네 아빠는 엄마만을 사랑했단다. 그러니까 넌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아라. 할아버지는 사랑스러운 손자를 꼭 안으며 말했어요. 드린코트 백작에게 새로운 손자가 나타났다는 이야기가 멀리 미국까지 전해졌어요. 빵집 홉스 아저씨가 신문에 난 기사를 보며 세드릭을 걱정하고 있을 때였어요. 곁에서 신문을 넘겨다보던 구두닦이 딕이 깜짝 놀라 소리쳤죠.
어? 저 여자가 왜 신문에 났지? 아이, 딕, 네가 아는 사람이냐? 그럼요. 저 여자는 마음씨 고약한 제 형수였어요. 형도 도저히 함께 살 수 없다며 얼마 전에 헤어진걸요? 네 말이 사실이라면 어서 드린코트 백작의 변호사에게 알려주어야겠구나.
홉스 아저씨로부터 소식을 전해들은 백작의 변호사는 곧바로 디그의 형을 증인으로 초청했죠. 디그의 형수는 아무것도 모른 채 아들을 데리고 백작의 집에 나타났어요. 여자는 전 남편을 보고도 처음 보는 사람인 것처럼 시치미를 뗐어요. 하지만 여자가 데려온 아이는 달랐죠.
아, 아빠! 우리 아빠예요!
아이는 소리치며 아빠의 품에 안겼어요. 자신의 아들이 드린코트 백작의 손자라고 주장하던 여인은 허겁지겁 그 자리에서 도망을 쳤죠. 모두가 돌아간 뒤 백작은 생각에 잠겼어요.
내 생각이 틀렸던 것 같아. 이 세드릭의 어미는 정말 훌륭한 사람인 것 같군. 이제 그만 며느리로 받아들이는 게 좋겠어.
마침내 백작은 세드릭의 엄마를 집으로 들어오게 했어요. 백작은 세드릭의 엄마에게 말했죠.
그동안 많이 섭섭했지. 나를 용서해다오. 이제 너를 내 하나뿐인 며느리로 인정하마.
아범님, 고맙습니다. 엄마는 너무너무 기뻐서 눈물을 흘렸어요. 엄마가 할아버지의 집으로 들어온 지 며칠 후 세드릭은 8번째 생일을 맞게 되었어요. 할아버지는 세드릭에게 멋진 생일 파티를 열어주었죠. 많은 사람들이 세드릭의 생일을 축하해 주었답니다.
도련님의 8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모두들 고맙습니다.
세드릭은 행복한 얼굴로 인사를 했어요. 엄마도 세드릭의 손을 꼭 잡아주었죠. 자, 이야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세라 이야기랑 대충 이야기가 많이 비슷하네요. 이 프랜시스 호지슨 버넷이라는 사람이 대충 비슷한 걸 한번 찾아보자면 배경이 영국이랑 좀 연관이 있고 아이가 좀 주인공이 되어서 그 아이의 성장 과정의 일부가 나오는데 대체적으로 부유한 출신인데 거기서 역경을 좀 겪게 되고 다시 행복을 찾게 되고 뭐 그런 내용 같은데 모르겠어요. 이거 제가 뭐 속 내용을 아는 건 아니지만 그 당시 좀 어느 부유층의 아이들을 위한 동화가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도 드네요. 뭐 아이의 입장으로서는 이런 것도 역경이 될 수 있겠지만 뭐 사실 괴로움이나 이런 것은 다 상대적인 거죠.
그 당시에 당시 시대를 좀 감안해보면 훨씬 더 힘들었을 아이들이 많을 텐데 이게 그렇게 힘들었나라고 이렇게 뭐 그런 식으로 공감이 가지는 않아요. 그 부잣집 아이로 태어나서 이렇게 겪는 그런 것도 뭐랄까 다양성이라 해야 되나요? 이런 얘기도 있었겠구나 하면서 이렇게 읽기에는 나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좀 많이 겹치네요, 스타일이. 자, 오늘 59번째 동화 세드릭 이야기였습니다.